안녕하세요. 남양주 이치현 명지암 천관장군보살입니다. 2020년 경자년 양력 7월달 이번에는 개띠 할 차례예요. 개띠들 연애운이 열리면서 재물도 들어오고 얼마나 좋아. 친구들 주변에서 막 다 부러워해. 뭐 친구 같은 연인, 뭐 애인, 그러면서 뭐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하나씩 두 개씩 뭐 풀려나가고, 부부 사이 안 좋았는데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좋습니다. 출발이 좋네요, 개띠들. 자, 27세 갑술생이요. 초년성순이 들어왔으니 움직임은 있을 듯 한데 <laughs> 이달에는 그냥 대기하는 달이야. 기다리는 달이야. 기다려야 돼. 기다리는 달이다 보니까 옆에 있는 이제 옆에서 지켜보시는 분들, 뭐 엄마라던가 아버지라던가 아니면 형제지간 형 누나라던가 뭐 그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답답해요. 가슴이 아우 저게 아직도 저러고 있어. 아우 저거 취직 안 해? 막 이런. 하지만 기다리면 소식이 들어와요. 네, 느긋한 데는 느긋한 이유가 있어요. 이달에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달에도 늘어질 수도 있고요. 근데 소식 들어오니까 직장 취직, 합격, 승진 소식 들어옵니다. 네, 좋은 소식 기다리시면서 좀 늘어져 있고 시원한 바람 밑에서 수박 좀 드세요. 아셨죠? 네, 39세 임술생입니다. 아, 목표는 향해서 뛰는데 다 왔는데 숨이 막 턱에 차, 막 갈증이 막 그냥 한 번에 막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그런데 한 발 확 날아가는 달이에요. 금전, 관청일, 관공서 관련된 일들, 학연지연이라는 거 있죠. 학연지연. 그 인연들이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탁 하고 나타나. 이거 무슨 뭐 히어로야? 어우, 임영웅이 생각나네. 히어로. 이거요. 이거 쉽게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더더군다나 아홉수인데, 그쵸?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관청 문서라던가 이런 걸로 하나씩 도움을 줘요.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러니까 신경 써서 조금만 움직여 보십시오. 자, 51세 경술생입니다. 주변의 경쟁자를 누르고 당당히 내 것을 차지하겠다 라고 탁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관재구설 시비는 피할 수가 없네. 이 당당함이 너무 당찼나? 그건 아닌데. 뭐 옛날이나 같으면 돈 매겨서 이렇게 딱 해결 좀 어떻게 좀 해보고 했는데, 이게 뭐 요즘에 돈 매겼고 해결했다 난리 나잖아. 그쵸? 공무원들 뭐가 다 당하고. 지금은 피할 수 없는 싸움이니까 그냥 싸워서 쟁취하세요. 싸워서 쟁취하시고, 관재구설 풀기 힘드시면은 뭐 내가 무슨 뭐 관청일을 보거나 무슨 내가 판사 검사는 아니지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방책, 비책은 저한테도 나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담하시기 바라고요. 63세 무술생, 지금까지 바깥에서 놀았으면 이제는 안에서 놀 때예요. 이제 바깥에서 막 여태 이제 재밌게 놀았어요. 막 힘들게도 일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안에 들어가서 안에 내 울타리 안에 있는 거를 좀 다독이고 정리를 하시고, 뭐 정리하니까 맨날 정리만 하냐고 그러는데, 다독이고 그거를 추스릴 때야. 추스리고 준비를 하는 시기야. 왜? 뭐를 위해서? 다음을 위해서. 그 다음이 뭐? 내가 또 다시 밖에 나가서 놀 때를 위해서. 그 시기를 안에 들어가서 추스리고 다시 나와야 되니까. 충전하고 나와야지. 그쵸? 충전 없이 그냥 방전된 상태에서 또 일을 또 저지를 수는 없잖아. 일을 또 시작할 수도 없잖아. 그쵸? 그렇게 탄탄하게 다져놔야, 그래야 식구들도 동료들도 형제들도 아직까지 응? 나를 믿어주고, 아, 내실까지도 생각을 하고 내실을 충분히 탄탄하게 다지고 그리고서 또 한번 재충전해서 또 한번 뛰는구나. 신뢰를 얻어요. 그래야 또 도와주기도 해요. 그 신뢰를 더 두껍게 더 두텁게 만들기 위해서 아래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노실 차례야. 더 큰 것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 그쵸? 사업 투자 나중에 시간 얼마든지 있어요. 얼마든지 있으니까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들어가서 내실을 다질 때예요. 아셨죠? 내실 다지시고 나오셔서 그때 가서 사업을 다시 시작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75세 병술생이요. 문서, 이동, 매입, 금전 대처 준비되셨으면 재산 증식 하세요. 지금이라면은 할 시간이, 지금 아니면 할 시간이 없어요. 뭐 남에게 맡기지 말고 그냥 직접 하세요. 법무사 대동해서 하셔야 사기수는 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기수도 조금 보이니까.
너무 내가 믿거니 하는 사람한테만 그냥 무조건 맡기지 마시고 이번에는 믿는 사람 옆에 두고 확인시킬 사람 하나 더 두세요. 그게 뭐 법무사라던가 뭐 세무사라던가 뭐 이런 좀, 응? 그런 사람들을 옆에서 좀 두고, 이 사람도 그냥 일반 사람, 저 사람도 일반 사람 이런 상태면은 둘이 짜고 고스톱 쳐갖고 내 거 다 뺏어갈 수 있어. 그러니까 그거는 안 돼요. 아셨습니까? 그 준비를 좀 철저히 잘 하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준비 잘 하셔서 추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